더불어 실현해 나아가는 평등세상이라는 미션 아래 천구백구십육 년 개관한 용호종합사회복지관과 용호어린이집은 올해로 개관 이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개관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 해종 큰스님이 관장으로 취임하며 복지관 사업이 더욱 확대 성장하는 발판이 됐습니다. 이천 년 치매 어르신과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낮 동안 가족처럼 보살피는 노인 주간보호센터가 개소됐고, 이천삼 년 저소득 독거 어르신을 위한 가정봉사원 파견센터를 설치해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천칠 년 이춘성 관장이 취임하면서 활발한 지역 자원 확보와 다양한 복지 사업의 전문성, 체계성을 갖췄습니다. 이천팔 년 한국사회복지사협회 윤리경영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대내외적인 기관 신뢰도를 높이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천구 년 아동발달센터를 확대해 언어치료, 미술치료, 심리치료, 감각통합치료 등을 통한 통합적인 치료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숙원사업이었던 엘리베이터를 설치해 장애인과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 등 이동 약자를 위한 편의시설을 보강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위드아시아로 운영법인이 변경되면서 이사장이신 지원 큰스님과 함께 지역 복지 거점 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사 회에 걸쳐 보건복지부 종합평가에서 최우수 복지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 보건복지부에서 주최한 사회서비스 품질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기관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치매 어르신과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운영 중인 방문 요양센터와 주 야간보호센터 역시 보건복지부 재가 장기 요양기관 종합평가에서 이 회 연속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지금부터는 복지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다양한 복지사업을 알아보겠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용호복지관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지역 주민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용호 장승축제를 십이 회째 개최했습니다.
북카페를 개소해 주민들이 함께할 수 있는 공유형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지역의 문제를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해결해 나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등 늘 주민들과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생각하는 용호복지관에 대한 생각입니다. 아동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심리정서적 지원 사업은 용호복지관이 중점을 두고 운영하는 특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어려운 청소년들에게는 장학금 등을 지원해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자연을 사랑하고 생명을 존중하며 성장할 수 있는 환경보호활동과 문화활동은 성장 과정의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지역의 어르신들은 용호복지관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용호복지관은 어르신들의 여가활동과 일자리 사업 참여 등을 통해 행복과 건강이 넘치는 활력소가 되드립니다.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맛있는 한 끼의 식사는 건강을 지켜주는 영양제가 됩니다. 도움을 받으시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에게 복지관은 어떤 곳일까요? 스스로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의 가정을 직접 방문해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목욕이나 나들이처럼 어르신들이 혼자 할 수 없는 일은 후원자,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복지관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용호복지관 후원자, 자원봉사자, 직원분의 개관 이십 주년 기념 축하 메시지를 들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려운 이웃과 늘 함께한 용호종합복지관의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이십 년을 한결같이 힘든 분들에게 보탬이 되어주고 이웃과 나누는 기쁨을 알게 해준 복지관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여 주시고 용호복지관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용호사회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을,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몸이 불편하신 어른들을 보니까 계속해서 봉사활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활동한 지 어느덧 이십 년이 되었고 용호복지관이 있었기에 보람찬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따뜻한 마음을 전하려 왔는데 내가 오히려 따뜻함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쭉 용호복지관 어르신들 마음에 빈자리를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어, 저의 빛나는 청춘과 열정을 함께한 용호복지관은 제 인생에 있어 의미가 깊은 곳입니다. 어, 함께 일했던 직원들과 가족같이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고 행복해했던 시간들로 가득합니다. 복지관에 오시는 것을 인생의 낙으로 생각하시는 우리 어르신들과 제가 자식처럼 생각하는 우리 아이들이 제 곁에 있었기에 사회복지사로 열심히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 힘을 주신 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복지관과 함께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 화이팅!
용호복지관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용호복지관 생일 축하합니다.
용호복지관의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용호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봄날에 태어난 용호복지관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용호종합사회복지관의 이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용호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지역 주민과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용호복지관 포에버.
용호종합사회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
사랑,
봉사,
감동,
배려, 행복, 웃음으로 함께해요.
늘
용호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용호사회종합복지관 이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용호복지관 이십 년 태 생일 축하합니다.
용호복지관 스무 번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용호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I don't get many things right the first time.
네, 우리 용호종합사회복지관이 마을을 지키는 장승처럼 용호동을 지켜온 지 어느덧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나눔이라는 것은 인간이 살아가면서 가장 최상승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마음으로 용호종합사회복지관이 지역의 행복을 전하는 지역 공동체로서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용호복지관이 주민들과 희노애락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 know that I am. I.